이 세상에는 두 가지의 힘이 있다고 믿게 만드는 것입니다. 악의 힘과 선의 힘이 있다고 믿는 거예요. 염려, 걱정, 근심, 불안, 두려움, 우울분, 분노 모든 걸 주고 난 다음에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분리된 채 이것은 악의 힘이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 악의 힘을 물리치도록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속임이 있습니다. 이미 내가 염려, 근심, 걱정했다라는 사실은 마귀의 통치 아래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의 통치 아래에서 주여, 주여 아무리 외친들 주님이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은 법대로 하십니다. 그 법이 뭐냐? 내 믿음.